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고 하는 우리의 헌법 원리를 송두리째 부정하고 민주공화국의 기본적인 가치와 질서를 파괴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국민의힘을 포함한 일부 정치 세력들이 이러한 헌정 파괴 행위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민주공화국의 헌법 질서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합의인 것이 분명한데 이 국민적 합의를 배신하는 행위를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많은 것들이 무너졌습니다. 경제가, 민생이, 평화가, 그리고 안보가 무너졌습니다. 이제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헌법 질서 수호를 위해서 함께 나서야 한다는데 우리 동의해 주신 많은 당원들 또 우리 정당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헌정질서 파괴를 획책하는 일부 소수 세력들과 싸워서 헌정질서를 다시 회복하고 우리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는 정상적인 나라로 빨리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내란 종식과 민주헌정 수호, 새로운 대한민국 원탁회의 출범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개혁신당도 함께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원탁회의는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시민사회도 함께 하게 되기를 바라고 또 개혁신당을 포함한 헌정질서 파괴에 찬성하지 않는 헌정질서를 수호하기를 원하는 모든 세력이 함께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 국민들께서 다시 세우고 계신 민주공화국 다시 확실하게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을 가지는 나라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